자, 이제 파이어 엠블렘 풍화설월. 여기서 드로미의 족쇄를 끼고 네, 이 맵을 클리어하기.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어차피 네, 드로미의 족쇄라는 저 아이템을 갖다가 굳이 다른 친구들을 딱히 준 적이 없어가지고 뭐 뺏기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 네, 풍화설월 무쌍의 이동 속도에는 그렇게까지 크게 불만은 없어서 어차피 여차하면 그냥 뭐 기병 만들어서 그냥 말 타고 다니기도 하고, 사실 맵 자체가 애초에 좀 작으니까요. 스위치에 맞춰서인지.
王国と教団の連合軍を私たちに押し付けて漁夫の利を狙っているようね。
맵도 그러니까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 그러면서도 원래 이제 4명을 갖다가 돌아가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더욱더 이제 맵의 크기가 작게 느껴지죠.
もとより引くつもりはない。押し込まれるより早く前に出るわよ。
私が皆さんを癒しますわ。命を大事に戦ってくださる。準備も大事ですわ。
네, 어쨌거나 뭐 그 원작의 최고 난이도 이름이 이제 루나틱이어서 여기서도 이제 루나틱이 된 게 맞을 거예요. 저는 원작은 안 해봤지만요.
あの大岩を見てください。あれで溶岩をせき止めれば対岸に行けそうですよ。
사실 이거 해볼 때마다 뭐 나중에 뭐 원작도 해볼까 그런 생각도 살짝씩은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턴제 시뮬레이션 게임은 그 한 판 한 판에 걸리는 시간도 좀 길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네, 부담스럽더라고요. 참고로 이제 이 풍화설월 무쌍 같은 경우도 설정에 따라 네, 아군이 죽으면 안 돌아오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지 여기는 이제 무쌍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아군이 죽는 경우가 생각보다 잘 없긴 해요.
みんな戦いが好きだね。
이제 클래식 모드를 키면 여기서도 이제 아군이 죽으면 그대로 끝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그나마 이제 네, 죽음을 경험을 해본 친구가 두 명인가가 있는데, 한 명은 저기 이제 청사자반의 이제 아네트라는 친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네, 역시나 <laughs> 청사자반의 그 세테스. 아, 세테스라는 친구는 엄연히 따지면 청사자는 아니지. 교단이지.
溶岩のあたりは流れをせき止めめれば安全に行軍できそうです。
누구에게 죽었냐면 그 원작 주인공한테.
しかし、溶岩は敵の
여기서 꼭 무슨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진삼국 무쌍의 여포마냥 등장을 해서 잠깐 강화돼서 나오거든요. 맞짱 뜨게 시켜봤더니 어느 순간에 이제 죽었더라고.
出番だな。行くぞ。敵陣に穴をうがつ。
다만 진짜 어지간해서는 죽을 일이 없긴 합니다. 길 가다가 물약도 언제든지 이제 5개씩이나 있어서 먹을 수 있고요. 애초에 이제 무쌍 난이도가 본격적으로 좀 낮아지기 시작한 이후에 지금 나온 게임이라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これで地面が冷えて安全に進めますね。
라고 말한 것 치고는 피가 좀 많이 까여있네. 사실 여기서도 이제 루나틱에서는 가끔 역상성으로 잘못 맞으면 좀 훅 가는 경우가 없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절묘하게 일격사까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뭔가 이제 보정이 있는 건지. 하긴 팀원들이 막 자동으로 움직이는데, 네, 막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일격사 당하고 이래 있으면 너무 힘들어졌겠지.
お前の騎士道か。笑わせるな。
こうするしかなかったんです。僕は君を倒して生き延びる。
この程度の負傷で引き下がってなるものか。
자, 어쨌거나 이제 스위치의 성능을 최대한 써먹기 위해서 어지간한 스킬 모션도 막 공유하고 막 그래요.
ボロボロになっちまった。ここは俺たちに任せて下がれ。
그래서 그런지 최적화는 굉장히 잘 돼 있더라.
必ず戻れよ。死のうものなら。
사실 스위치가 이제 그 기기 성능이 낮아서 그 최적화 시키는데 약간 그 힘들어서 이제 고생을 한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렇다면 이제 그 고통을 주면 창작을 할 수 있다는 말과 비스무리하게, 네, 개발에도 이제 고통을 주면 최적화가 잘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더 이상은 그, 네, 게임기라던가 PC의 사양이 더 높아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니 뭐 솔직하게 뭐 사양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최적화만 더 개판 나잖아. 희한하게.
悪いがその首、取らせてもらうぞ。あいつの墓に備えてやりたい。
어이씨, 근데 언제 또 반피냐?
じゃねえぞ。
원래는 이제 상성에 맞게만 싸우다 보니까 피가 깎일 일이 잘 없는데 지금 얘 하나 가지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얻어맞는군요. 저기 지금 오른쪽에 저 빨간 표시가 지금 제가 상성면에서 지금 밀린다는 표시거든요.
シルバー、お前まで失って俺はどうしたらいい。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我らが前に道は開けた。突き進め。
どうして同じ人同士で争い、傷つけ合おうとするんです。
そんなに死にてえのか。登場はしねえぞ。
何？
これでも荒事には慣れてるんでね。
もう尊敬しちゃう。
それ以上はいけない。引いてくれ。
わかりましたわ。お兄様も決して無理はなさらないで。
王国も同盟も敵じゃねえ。慌てなきゃ勝てるぜ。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사실 이렇게 그 거점 하나당 같은 병과만 나오는 게 좀 아쉬워가지고 나중에 이제 뭐 고난이도 DLC 같은 게 추가가 돼서 막 같은 거점이어도 막 여러 병과가 막 섞여 나오고 뭐 이런 식의 맵을 한번 기대를 해봤었는데 코에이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무쌍 시리즈에는 또 DLC 장사를 포기했더라고요.
所詮は友この調子で一気に肩を
언젠가부터 진산 8부터인가? 사실 그 뒤에 오로치 3편에서도 네, 입으로는 그 DLC가 없는 것이 진정한 게임이다 약간 비스무리하게 좀 입을 한번 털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간에 너무 심한 DLC 장사는 좀 짜증이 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시나리오 DLC 같은 건 좀 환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안 내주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좀 나와도 좀 싫은 DLC라고 하면 역시 그냥 뭐 복장 쪼가리나 좀 내놓고 이제 돈 내라 이러는 거. 심지어는 그 옷이 안 이쁘기까지 않다면 더 최악이지. 하긴 뭐 근데 아예 어설프게 낼 바에는 뭐 아예 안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恐れてんじゃねえぞ。
사실 이제 제가 무쌍무장 열전 연재를 할 때 요 풍화설에서도 이제 한 명쯤 이제 <laughs> 뽑아보고 싶기는 한데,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은 이제 그 직업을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모션이 직업을 따라가거든요.
に対処し、犠牲を減らして。
그리고 완전히 이제 고유 모션을 가진 애들이 몇 명 없어요.
ておいた我が配下がいるはずです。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릭터를 소개를 할 때 직업명으로 소개를 해야 할지 캐릭터명으로 소개를 해야 할지 좀 고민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 안 했는데, 하여튼간에 개인적으로 이제 호감인 직업 중에 하나가 얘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쌔신.
に立ちましたな。偽装を解き、同盟軍に攻めかかるのです。そこまで信用されてなかったか。厳しい勝負になったな。
뭔가 평타하고 이제 차지가 둘 다 시원시원해서 좋더라고요.
確保して進まねば戦局をひっくり返されるぞ。一枚かませてもらう。調子に合わせてくれ、ユーリス。
사실 근데 원래 DLC가 없더라도 패키지 게임은 그냥 그 자체로도 완성해야 하는 게 맞기는 하죠. 패키지 게임인데 나중에 DLC로 완성할게요. 이쪽이 좀 더 이상한 거긴 하죠.
私も一肌脱ぎますか。
그런 면에서 뭐 사실 요 풍화설월 무쌍이라는 거는 사실 그 원작 게임이 그 별도로 있고 <laughs> 거기다가 그냥 스토리적으로 뭔가 그냥 추가한 게임이라 그런지 사실 이거 자체가 오히려 약간 DLC에 가까운 느낌일 수도 있어가지고 추가로 DLC가 또 나오기 애매한 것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게임은 또 어떤 면에서는 네, 모든 스토리를 다 알려면 또 별도의 그 무언가가 필요한 나쁜 <laughs> 게임일 수도 있겠네요.
生き延びるなら何だってやる。それが俺の信条だからな。
왜 게임 스토리 관련해서 제일 그 질 나쁜 것 중에 하나가 그 게임 내 이야기로 끝내는 게 아니라 꼭 소설이라던가 뭔가를 더 봐야 그 스토리를 알 수 있는 게임 이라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無謀だったかも。困ったな。
ヒルダが苦戦してるな。弓兵、援護に回ってくれ。無理するなよヒルダ。今のうちに撤退しても構わないぜ。
ありがとうクロード君。でも援護があればまだまだいけるから。
万一に備え、あの急戦隊には目をつけておりました。号令一つで排除できますとも。
まずい。このままじゃ私。
ヒルダ、無理せず逃げろと言っただろ。ここは俺に任せ。
제가 알기로는 하여튼간에 이 게임 원작도 최고 난이도가 나중에 그 추가 업데이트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게임도 처음부터 최고 난이도가 나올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유저들 실력을 좀 보고 추가 업데이트로 나왔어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봐요.
クロード君。
그러면 좀 더 어렵게 나왔을 것 같기는 한데.
承知で前に出てきましたか。
敵の弓兵に対処して。
バカな、背後に帝国兵が。ヒューベルトの差し金か。相変わらず抜け目のないやつだ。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観念しな。ひざまずけ。そんなに死にてえのか。
네, 어디선가 이제 제 동료들은 또 털리고 있는데, 네, 방금 그 자막을 보셨다시피 또 알아서 저렇게 또 약을 먹고 회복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진짜 요 클래식 모드를 하더라도 아군이 그렇게 막 죽지는 않아요. 원작 주인공만 안 만나면.
我が策ならずか。付き合わせたみんなに悪いこと。
あなたの野望も勝手だけれど私が背負わせてもらう。
陛下のため、ここで死ね。
生きた心地がしなかったね。まったく。
まだ、俺は戦えます。
자, 이런 친구들은 이제 네, 겉보기처럼 쇠 갑옷을 입고 있다 보니 번개 속성 공격을 해주면 이렇게 네, 한 방에 가버리죠.
このままでは負けるか。私が逆転の機を作ろう。
사실 이 게임은 어쨌거나 그 엠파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화면에서 아군들을 갖다가 이렇게 또 조작할 수 있는 것도 나름 매력이긴 한데, 이게 필요 없을 정도로 적들이 별로 강하지 않다 보니까 좀 시스템이 있지만 그 시스템이 좀 빛이 좀, 네, 받지 못한 그런 케이스죠. 뭐 그래도 초반에 스토리를 깰 때는 뭐 나쁘지 않았어요.
帝国とそれに組みする
어쨌거나 내가 그 필요한 곳에 미리 아군들을 보내둘 수 있다 보니까 내가 이동의 시간을 들일 필요 없이 그냥 여기저기 다 잡으면 그냥 캐릭터만 바꿔서 이렇게 바로 또 싸우면 되는 거니까요.
やはり昔のようにはいかぬか。
어찌 보면 이제 전국무쌍에서 처음으로 이제 도입이 되었다고 봐야 되나? 최초가 언제지? 전국무쌍 3 크로니클인가? 그냥 크로니클이라고 해야겠지?
敗れたか。
그 뒤로 왠지 모르게 스위치판 무쌍에만 자주 도입이 됩니다. 뭔가 본가 시리즈엔 잘 안 와요. 그나마 전국 무쌍 4편 정도. 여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시스템인데 진삼국 무쌍에는 절대 안 나오더라고.
俺が出よう。我が家
이를 악물고 안 나오더라고.
払う。
いいでしょう。ここで王国軍とのディミトリとの決着をつけるわ。この地を制圧し、帝国の勝利を確たるものとしてちょうだい。
この俺に立ち向かうか。貴様の首に興味などないのだ。
同情はしねえぞ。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観念しな。ひざまずけ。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ひざまずけ。
そんなに死にてえのかよ。
同情はしねえぞ。
ファウルス、未来のためならば手足の一本や二本惜しくはない。
残すところは敵の首魁のみです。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観念しな。ひざまずけ。
俺が死ねば王国は滅びる。ここは引くしかないか。
けれどこれで帝国の勝利。
不測の事態はあったけど、どうにか勝て。
さあ、覚悟せよ。我が器の父を死せし者。わしを何だと思うておるのじゃ。
君をご所望のようだよ。今こそ灰色の悪魔との決着の時だ。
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観念しな。ひざまずけ。
사실 이런 애들 잡을 때 원래대로라면 저스트 타이밍으로 이렇게 막 피해서 이제 싸우는 것도 그 기획자가 이제 기획을 했을 것 같은데 뭐 전혀 필요가 없죠. 그냥 패면 됩니다. 무쌍 시리즈니까요.
ように操れぬか。苛立つな。
사실 전국무쌍 5에도 이제 뭐 저스트 회피라던가 저스트 가드 이런 거 들어간 거 보면 뭔가 이제 액션 쪽으로 무언가 만들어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嫌いではありませんわ。
사실 그런 거를 이제 적극적으로 써먹게 되려면 결국 난이도가 좀 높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난이도가 전혀 못 따라오다 보니까 뭐 쓸 일이 없죠. 그냥 신나게 그냥 패고 난 다음에 그냥 이겼다 끝하면 그냥 끝이니까 말 그대로 정말 압도적인 폭력.
そんなに死にてえのか。見とれてんじゃねえぞ。
끝! 자, 이렇게 해서
とうとうやっ たね。
무쌍 풍화설을 해서 네, 도로미의 족쇄를 찬 율리스로 제국루트 14장 클리어하기 끝냈습니다. 깔끔하게 다 S로요.
経験は裏切らねえ。
됐어. 넘어가, 넘어가.
経。